자, 여기가 예당 저수지. 이야, 대단하죠? 오, 대단해요.
우리나라에서 진짜 제일 큰데, 제일 큰.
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저수지래요.
아니면서도 이렇게 큰 데고,
예. 그리고 여기, 저기, 연못으로, 음악 분수. 그것도 있어요. 밤에 되면 그것도 해요. 이야. 자, 엄청나죠? 엄청나.
근데, 이것도 명물이네, 명물.
예? 명물이죠? 예당호수 이게 명물이에요. 아, 일로 가야 돼요. 저기 저 가운데에서 올라가면 돼요. 굉장하죠? 이 출렁다리가 이게 아주 유명한 건데,
와,
이 호수가 엄청 큰 거예요.
여기만 봐도 엄청 넓은데,
예, 저 그때 우리 아까 차 타고 온 데부터
딱 보면, 이런 출렁다리 이거, 저 이건 너무
이게 음악 분수예요, 음악 분수. 저거. 저 가운데 있는 거, 예.
저거,
엄청나죠?
출렁다리가 출렁하네.
예. 야, 이게 어떻게 이렇게 큰 호수가. 아, 저건 또 무슨, 쫙 무슨 저 타워도 만들어 놨네. 굉장하죠?
아주 산도 아주,
예. 예, 산도 동글동글하니. 야, 이거 가셔갖고 이제 이걸 딱 저 보여주세요. 예, 이거 기가 막히게 이제 이거 찍어서. 야, 아니 여기가 이렇게 좋은 호수가 이렇게 큰 게 있는지 또 몰랐죠. 유명하긴 한데 안 와봤는데, 여기 덕산온천 오면서 와보는 거예요.
어휴, 이런 데로 한번 와보지.
예.
강원도 삼척 가봐야, 여기서 바닷가도 있고,
<laughs> 차만 막히지 뭐. 차만 막히고.
여기 뭐 바다 보는 건 뭐, 인생.
예? 이거 얼마나 커요 이게. 예? 이게 무슨 뭐 바다만 해요. 예? 그 밤에는 이제 이게 음악 분수를 한다고요, 여기서. 밤에는.
여기서, 여기 빨간색에서 다 여기서 가운데를 갖다 출렁다리 하나 더 만들어.
아유, 그럼 뭐, 예, 그렇죠.
한 바퀴 돌긴 있으면,
그럼 뭐, 엄청나죠.
야, 저거 이제 저 한 중간까지, 3층까지 올라가요. 저 사람들 있잖아요.
저 물 위에서는 더 엄청난 높이죠, 이제.
그렇죠.
자기 64m라고?
저 꼭대기가요?
그것밖에 안 되나?
야, 예당은 저수지가 진짜 대단하다. 아, 날씨도 좋고 좋네요. 주말에는 사람이 어마어마하니까 우린 주중에 와야지, 조용할 때 와야지.
아유, 그렇죠.
주말에 오면 뭐 사람이 미워서.
이게 저 예당, 저 관광이 아니라 사람 관광.
예, 사람 관광지. 여기 줄 서서 올라가대, 줄 서서.
와,
이거 어마어마한 걸 해놨어요, 이렇게. 예?
저 서해대교 탑 같은 건 뭐,
예.
저 인천대교 같은
예.
미국의
예.
저기 건물교, 그 탑,
예. 예.
아유, 멀리서 보는 거 가서 보면,
그 빨간 다리.
와,
그쵸? 샌프란시스코.
그게 제 편도 3차선이더라고, 보니까 보니까. 그게 6차, 왕복 6차선이야.
그렇죠. 그 옛날에 그도 졌을 텐데.
어떻게 때문에 거야.
옛날에 졌을 텐데.
왕복 6차선에다가 또, 저 사람 다니면서 또 이 정도 넓고,
예. 예. 자, 올라가 보세요. 올라가세요. 따라 올라갈게요. 야, 이거 뭐. 야, 좋죠? 아유, 좋다. 시원하다. 아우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에이.
에펠 타고 올라가는 거.
아, 그런 것 같은데요? 아, 시원하다.
에펠 저 300m 꼭대기 올라가면, 저 세느강 바람에 이게 이렇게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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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흔들해요?
흔들리는데,
우와. 우후. 야. 아니, 호수가 어떻게 이렇게 크대요? 이야.
양쪽 길이가 비슷하구나.
어마어마하네. 와.
이제 주말에는 사람이 꽉 찼겠는데?
이거 줄 서서 올라가야 돼요. 와.
볼만하네. 볼만해. 아따. 아이고. 아, 올라갔다. 이야. 이거를 주중에 오면, 주말에 오면 이거 구경이나 제대로 하겠어요? 아, 볼만하죠, 이거? 아유.
멀리서 보면 좁은 것 같은데, 여기 한 바퀴 돌고 이거 뭐,
예, 넓어요. 이야. 이야.
아유, 잘록한 데다가 요 구름다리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네.
<laughs> 이야, 대단하다.
아,
아, 대단하다.
자전거 저거 하나 딱 했으면, 한 바퀴 도는 거 힘드니까,
이야. 아, 대단하다. 이야. 아, 아, 대단하다.
충청도에 산도 높지 않은데, 이런 호수가 있다니.
예. 예. 아,
어우, 이게 엄청나네.
아이고, 대단합니다.
예당호.
아, 예당호. 아유, 거기 잘했네.